처음 시작된 열애설과 다시 타오른 소문들. 처음 열애설이 제기된 것은 2022년 일부 네티즌들이 이민호와 김고은의 SNS 게시물에서 유사한 배경, 비슷한 소품 등을 포착하면서 시작됐습니다. 두 사람의 게시물에서 겹치는 요소들이 많아지면서 커뮤니티에서는 비밀 연애 중이라는 의혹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리고 2025년 초 새로운 증거들이 온라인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이 지인들과 저녁 식사를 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 사적인 파티에서 찍힌 흐릿한 영상, 김고은이 올린 새로운 행복이라는 암시적인 문구가 포함된 게시물 등은 팬들의 관심을 다시 한번 폭발시켰습니다. 팬, DC 인사이드, 트위터와 같은 커뮤니티와 SNS에는 결혼설에 대한 추측, 지지, 그리고 의심의 댓글이 넘쳐났습니다. 민고 웨딩, 이민호 김고은 결혼설 등의 키워드는 트렌딩 검색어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사실들. 이민호와 김고은은 더킹, 영원의 군주에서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드라마 이후 추가적인 공식 협업은 없었지만 두 사람의 스크린 속 케미는 여전히 회자되며 팬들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두 배우 모두 각자의 활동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민호는 파친코 같은 글로벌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김고은은 작은 아씨들과 여러 영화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오랜 기간 동안 공개 연애를 하지 않아 오히려 팬들 사이에서는 더욱 비밀 연애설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계는 공개 열애에 보수적인 편이기 때문에 스타들이 연애를 비밀리에 진행하는 경우는 흔합니다. 현빈 손예진, 비 김태희 커플도 공식적으로 인정하기 전까지 오랜 시간 소문만 돌았던 사례입니다. 단서 분석. 최근 네티즌들이 포착한 의심스러운 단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 사람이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풍경의 여행사진을 올림. 김고은의 지인으로 추정되는 틱톡 계정에서 유명 여배우의 깜짝 결혼을 암시. 최근 이민호가 공식 행사에서 의미를 알 수 없는 반지를 착용한 것이 포착됨 이외에도 평소 연예인 열애설을 터뜨리기로 유명한 디스패치가 이번에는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고 있어 혹시 디스패치도 알고 있는 무언가를 기다리는 중이 아닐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고 있습니다. 사실이 될 가능성. 그렇다면 이 두 한류 스타의 결혼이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은 있을까요? 시기적으로 두 사람 모두 30대 중후반에 접어들며 인생의 안정기를 맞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기엔 적절한 나이입니다. 커리어 측면에서 보면 결혼은 새로운 이슈와 주목을 끌 수 있지만 향후 배역 선택이나 이미지 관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 반응은 복합적입니다. 결혼을 응원하는 팬들도 많지만 일부 충성도 높은 팬들은 공개 연애나 결혼에 반감을 갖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예인의 연애 및 결혼에 대해 대중이 보다 개방적인 태도를 보이는 만큼 이민호와 김고은의 결혼도 현실 속 해피엔딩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민호와 김고은은 어떤 공식 입장도 밝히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루머에 더 많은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 결혼설이 100% 사실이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동시에 부인할 수 없는 건 팬들 사이에서 그 결혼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간절히 바라는 시나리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드라마 커플 이 실제 커플로 발전해 세기의 결혼식을 올릴 수 있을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시고 K-드라마 커플의 최신 뉴스와 업데이트를 계속 받아보세요.